하나님 앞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예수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12월 31일 오후 11시 30분에 송구영신 예배와 성찬식이 있습니다. 1월 2일부터 10일까지 성도를 위한 조직신학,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라는 주제로 신년 특별 새벽 기도가 있습니다. 매 새벽 기도회 시 교재를 드립니다. 금요 기도회와 중보기도 모임은 2025년 1월 17일부터 다시 시작되며 새벽 기도회는 1월 1일까지 각 가정에서 기도합니다. 2024년 주보를 모으신 분들은 사무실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1월 3일부터 4일까지 룬레이크 기도원에서 중고등부 예배 헌신자 수련회가 있습니다. 중고등부 수련회와 얌 sleepover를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 수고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12월 31일 오후 7시에 전도회 대항 척사대회가 있습니다. 각 전도회는 참석 인원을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상품 도네이션을 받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충만한 예배 되십시오.